이번에 제가 찾아가 본 곳은 해운대에 위치하고 있는 부산을 대표하는 호텔 중 한 곳인 파라다이스 호텔입니다. 호텔 본관 1층에 위치하고 있는 뷔페 레스토랑 온더플레이트입니다. 보통 서면 롯데호텔 라센느와 많이 비교되는 곳인데 이번에 39주년 이벤트 쿠폰이 생겨서 한번 방문해봤습니다. 주중 런치 11만원, 디너 12만원 정도 하는 나름 부산에서는 고가에 속하는 프리미엄 레스토랑입니다. 부산 사람들끼리 우스갯소리로 이곳을 이야기할 때 물맛집이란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호텔답게 고급 미네랄워터인 아쿠아파나가 기본 제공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뷔페에 와서 그렇게 즐겨 먹는 것은 아니지만 일단 시작은 가벼운 샐러드도 좋겠습니다. 스프링롤 치킨 샐러드, 아스파라거스 샐러드, 구운 호박 샐러드 같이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다양한 샐러드와 신선한 육회, 그리고 밥과 같이 먹으면 좋을 만한 찬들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의 장점 중 하나라면 역시 시원한 전망을 들 수 있겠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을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밖으로 바다도 보이고 빛이 잘 들기 때문에 화사한 분위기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날 조금 아쉬웠던 건 아무래도 이벤트 기간 주중 런치이다 보니 재료의 코스트를 조금 낮게 잡지 않았나 하는 것이었는데 아무리 호텔 뷔페 초밥이라고 하지만 광어도 아니고 홍민어 초밥이 나온 건 조금 아쉬웠습니다. 연어 같은 경우에는 노르웨이산이겠죠? 입안에 넣으면 사르르 녹으면서 은은하게 풍미가 느껴지는 그런 생연어 초밥이었습니다. 재료의 코스트 여부를 떠나서 전체적으로 재료 손질을 실력 있는 호텔 조리장들이 하다 보니 음식 자체의 맛은 그리 나쁘지 않았습니다. 흰다리 새우 초밥도 새우의 향과 단맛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었고요. 사실 이날 최악은 몰타산 참다랑어 스시였는데 아무래도 값에 따라서 맛의 차이가 크게 느껴지는 재료가 참치이다 보니 어찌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홍민어나 연어 같은 경우에는 앞서 초밥에서 설명드린 것과 크게 다를 바 없는 맛이었습니다. 미들급 뷔페에 비해서 호텔 뷔페는 확실히 음식의 가짓수보다는 전체적인 완성도에 조금 더 공을 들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온더플레이트 역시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입니다. 라자냐나 가자미 구이, 치킨, 속꼬리, 도가니찜 같은 일품 요리들도 있었고 보통 저녁에는 대게를 내놓는데 이날은 중식이다 보니 칠리 크랩이 대신 나왔습니다. 어항가지 같은 것들도 곁들여 먹으면 입맛을 살리는 데는 나쁘지 않은 그런 요리였던 것 같습니다. 피자는 마르게리타 피자와 파인애플이 올라간 하와이안 피자 두 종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옆으로 고기를 굽고 있는 주방장님의 모습도 볼 수 있었고 크림소스 파스타, 토마토 소스 파스타, 그리고 독일의 족발이라고 할 수 있는 슈바인 학센도 있었습니다. Seafood grill이라고 해서 구운 오징어와 전복 같은 것들을 맛보실 수도 있습니다.
보통은 양갈비가 나오는데 이날은 중식이다 보니 소갈비로 대체된 모습이었습니다. 가격대가 다르다 보니 음식 구성에서 조금씩 이렇게 차이를 두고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이곳이 프리미엄급 호텔 뷔페다라고 느낄 수 있었던 건 베이징 카오야 같은 이런 요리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이었는데 야장을 발라서 이렇게 훈제식으로 구워낸 베이징 카오야는 온더플레이트 같은 프리미엄급 뷔페가 아니면 쉽게 접할 수 없는 그런 요리죠. 원피스 같은 만화에서나 나올 법한 비주얼의 소갈비입니다. 맛은 그저 그랬는데 그래도 비주얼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재미있는 그런 요리였던 것 같습니다. 베이징 카오야 같은 경우에는 껍질 자체가 살보다 더 맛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이렇게 껍질이 많이 붙어있는 부위를 선택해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달콤한 불고기 소스를 발라서 구워낸 소고기 구이입니다. 국내산 한우는 아니었던 것 같고 호주산이나 미국산 소고기를 사용한 것 같은데 다소 퍽퍽한 고기를 칼집을 잘 내서 그릴에 구워내니까 그래도 나름 불맛 덕분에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2차로 접시에 담아온 요리들입니다. 베이징 덕과 신선한 육회, 그리고 그릴에 구워낸 전복과 오징어. 제가 뷔페에 오면 꼭 빠지지 않고 챙겨 먹는 스프입니다. 이날은 양송이 스프가 준비되어 있었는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초밥도 좀 더 가져다 먹었습니다. 바삭한 껍질이 일품이었던 베이징 덕입니다. 베이징 덕이라고 하면 보통 사육 방식 자체가 다른 북경오리를 이용하는 게 일반적인데 국내이다 보니 아무래도 국내산 오리를 이용해서 100% 완벽한 그런 맛은 못 냈던 것 같습니다. 그릴에 구운 오징어나 전복 같은 경우에도 먹을만 했습니다. 전복은 사이즈가 아무래도 작다 보니까 조금 비린 맛이 강하던데 그거 생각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날 육회가 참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기 노랗게 보이는 건 간 마늘인데 그렇게 마늘 향이 강하지 않아서 이렇게 배와 육회, 마늘을 함께 섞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었습니다. 온더플레이트에는 이렇게 즉석 면 요리 코너도 있습니다. 짜장면이나 쌀국수를 선택해서 주문하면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방식인데 면 요리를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실력 있는 셰프가 만들어주는 딤섬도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딤섬 종류 자체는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맛 자체는 아주 훌륭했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실 걸 권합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뷔페에서 본 식사만큼이나 중요하게 여기시는 후식 코너입니다. 초콜릿, 치즈케이크, 블루베리 셰폰, 파운드 케이크, 그리고 여자분들이 특히 좋아하는 레몬 타르트나 마카롱, 에그 타르트에 이르기까지 종류가 상당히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파라다이스호텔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프리미엄 베이커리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전문 파티쉐가 상주하고 있는데 전문 파티쉐의 손을 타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후식들의 퀄리티나 맛이 상당했습니다. 과일은 파인애플이나 귤, 감, 골드키위 같은 제철 과일들 위주로 몇 가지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39주년 이벤트를 기념해 방문했던 파라다이스호텔 온더플레이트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연말연시 많은 모임자리 있으실 텐데 해운대 파라다이스호텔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합니다.